네, 뉴스파헤치기 순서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충북도당이 충북도의회 후반기 부의장을 경선을 통해서 선출하기로 했습니다. 관련 소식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경선 투표가 오늘 오후에 있는 모양이네요.
네, 그렇습니다. 사실 지방의회에서 부의장 선거를 이렇게 관심 있게 다룬다는 거는 참 이례적이에요.
그렇습니까? 예.
그만큼 그 지방의회에서는 이제 그 2년 뒤가 바로 지방 선거가 있으니까는 그 아무래도 그 자리가 이제 선거 때 하나의 이제 그 이력으로 올라가니까는 그런 것들 때문에 상당히 부의장 그 선거에도 경선으로 가는 같은 자당 내 후보끼리 이런 일이 벌어지는 것 같아요, 지금.
예. 아, 예. 예전 같으면은 대개 한 명 단수 추천해서, 그쵸.
근데 뭐 그냥 의장이 추천을 하고 뭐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된 거죠.
예. 오늘 투표에는 어떤 의원들이 경선에
네. 사실 도의회가 지금 압도적으로 많지 않습니까? 민주당 의원들이.
민주당 의원이 그렇죠.
네, 거의 27분이고 미래통합당이 5분이죠.
5명. 예. 예.
그러니까 뭐 압도적으로 많으니까 전반기 의장단은 사실 뭐 의장, 부의장 두 석까지 전부 다 민주당이 가져갔는데 이번에는 어떻게 그 협상을 잘 해서 물론 뭐 지난번 재보궐선거에서도 그 뭐 충원이 됐습니다만은 미래통합당은 이제 그 부의장 한 석을 이제 미래통합당이 가져오는 것으로 하고 대신 상임위 6석은 모두 이제 민주당 몫으로 가져가는 그렇게 아마 협의가 된 것 같은데요.
네네. 예, 예. 네.
부의장 선거를 지금 그 도의회가 지금 두 석 있는데요.
네.
그 미래통합당 몫으로 한 석, 그리고 이제 나머지 한 석이 있는데 사실 민주당 내에서도 뭐 그렇게 할 거 있냐, 우리가 두 석 다 가져오면 되지 전반기처럼 이런 논의들이 꽤 있었나 봐요.
민주당 몫으로. 아, 처음엔 그런 얘기도 있었군요.
네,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제 한 석으로 줄다 보니 경선까지 가는.
아하.
그래서 오늘 그 오후 4시에 그 민주당 의원들이 이제 모여서 27분이 모여서 이제 그 투표를 진행하게 되는 거죠.
예. 예.
그래서 이제 그 민주당 도당 선관위로 진행을 하는데 사실 그 이번 그 11대 도의회죠.
네.
뭐 시군의회도 마찬가지로 우리 12개 시군의회가 지금 후반기 의장들이 거의 다 민주당 출신들이 되지 않을까.
다수 의석을 차지하고 있으니까. 예.
네, 뭐 하여튼 그래서 거의 뭐 전례 없이 지금 의장은 민주당 소속들이 거의 뭐 싹쓸이 하는 거 아닌가 뭐 이제 이런 얘기들이 좀 나오고 있어요.
예. 네네네. 네.
네, 그래서 지금 부의장 그 도의회는 부의장 그 선거도 민주당 내에서는 굉장히 아주 치열하게 이렇게 경선을 한다 오늘.
두 분이 지금 출마를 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던데.
네, 그렇습니다. 부의장 후보 지금 그 두 분이신데요.
접수를 18일, 19일 이틀 동안 받았는데 청주 출신이죠. 그 이선거구의 이의영 의원하고 충주의 그 정상교 의원이죠.
의원, 도의원, 예. 정상기호 의원, 예.
네, 지금 이의영 후보가 나오나요? 예, 그렇게 두 분이 이제 신청을 해서 최종적으로 그 오늘 이제 그 양자 대결로 압축을 됐는데 그 이의영 의원 같은 경우는 그 청원군 의회 출신이시죠.
예. 4시에 투표를. 아하, 예. 네.
6대 청원군의회 후반기 의장을 지내셨고 10대 도의원의 그러니까 지난번 지방선거 때 이제 도의원으로 지지난번이죠.
예. 네. 네.
10대니까 이번이 11대니까.
예.
그래서 이제 그 후반기 산업경제위원회 위원장을 역임했다. 재선 의원이다. 그리고 그 정상규 의원은 5대 7대 그 충주시 의원을 지냈고요.
예. 예.
11대 도의회 입성한 뒤 도의회 그 행정문화위원회에서 그 활동을 해왔다. 이렇게 지금 프로필을 간략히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
두 분 중에 이제 한 분께서 당내 경선에 선출이 되면 도의회 임시회를 통해서 이제 최종 확정이 되는 걸로 이제 순서는 이렇게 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네, 그렇습니다. 네.
민주당에서는 이미 지금은 이제 부의장이고 이미 의장 선거도 경선을 통해서 선출을 했었지요.
네, 전반기 의장 선거 때도 그 경선을 실시했었던 민주당에서.
네네.
당시에도 그 박문희 의원이 그러니까 그 장선배 의원하고 양자 대결로 경선을 실시했었어요, 최종적으로.
예, 그렇죠.
그래서 그때 경선에서 좀 지셨죠, 박문희 의원이. 그러다가 이번에 다시 한번 도전을 한 건데,
예.
그 민주당 도당이 지난 15일 날 그 후반기 도의장 후보자 선출을 위한 경선 투표를 실시했어요.
예.
도의회 32석 중에 민주당이 27석이니까는, 그래서 이제 그 민주당 자체적으로 실시한 의장 후보 선출이 결국적으로는 이제 그 후반기 의회가 열리게 되면은 본회의에서 거의 뭐 선출이 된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27석. 예. 그렇군요.
네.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민주당 쪽 얘기는 그렇고요. 지금 충북도의회 부의장 한석은 민주당, 한석은 지금 미래통합당이 지금 하는 걸로 이렇게 좀 협의가 된 모양인데 미래통합당 쪽에서는 경선 없이 단수 후보 추천을 일찌감치 했어요. 오영탁 의원으로.
네. 그 다섯 분이 뭐 또 경선을 하는 모양새도 그렇고, 그 통합당 측에서는 부의장 한석 배정하는 거에 대해서 자체적으로 그 단양 출신이시죠.
예.
그 오영탁 의원을 그 후보로 추대키로 했습니다.
예.
사실 도의원 우리 미래통합당 후보들 중에 그 청주 출신의 비례대표 여성 한 분 외에는 없어요, 지역구가.
그렇군요. 예, 예.
네. 그게 뭐 저 먼 데서 단양 출신 또 의원이 또 부의장을 한다는 건 나름대로 어디 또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지금 말씀을 전해주신 것은 당 내의 단수 추천 혹은 경선 얘기고, 이제 이렇게 해서 경선으로 선출을 되거나 하면 결국 이제 내일이죠. 25일 날 도의회 임시회에서 최종 의장단, 부의장 이렇게 다 확정이 되는 거죠.
아, 네. 내일이죠. 25일 열리는 그 382회 정례회 그 3차 본회의에서 그 후반기 의장단을 선출을 하고요.
예.
그리고 다음 달 7일 개회되는 그 383회 임시에서 원구성, 그러니까 상임위원장까지 다 원구성을 마친다.
아, 그럼 일단 의장단은 내일 열리는 확정이 되는 거고, 다른 상임위원장과 상임의원들 배분은 다음 달에 확정이 되는.
네, 내일 선출하고, 네, 이제, 네, 7일 다 마무리하겠다. 지금 뭐 각 시도의회가 다 비슷한 상황입니다.
그렇군요.
네, 네,
알겠습니다. 청주시의회 얘기도 좀 잠깐 여쭤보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네,
지금 청주시의회도 의장단과 상임위 앞두고 있는데요. 어떤 상황입니까?
네. 청주시 의회는 그 민주당의 최충진 의원이 지금 의장 후보로 민주당 내에서는 그 선출이 됐죠.
의장 확정이 됐고. 예, 그렇죠.
그 최충진 의원도 상당 쪽이죠. 용암 1, 2 영운동 지역 출신, 그리고 삼선이시고, 18일이었죠.
예. 예.
민주당 그 청주시 의회 소속 25명. 여기는 그래도 통합당이 좀 인원이 있습니다. 13분 계시고 정의당 1명 계시고, 그래도 뭐 민주당이 압도적으로 많죠.
청주시의회는요. 예. 예. 네네.
그래서 이제 그 의장 몫으로 당연히 민주당이 뭐 이번에도 이제 그 후반기 의장 선출이 있는데, 상당히 치열했어요. 결선 투표까지 가는 2차 결선 투표에서 그 정우철 의원, 중앙 그 성안 탑대성 금천 용담 명암 산성동 출신 정우철 의원을 누르고 최종 후보로 낙점이 됐습니다.
예. 예. 그렇군요.
그리고 박정희 의원 있죠.
박정희 의원.
미래통합당 박정희 의원은 부의장.
예, 예.
네, 청주시는 이제 부의장으로 이제 그 미래통합당의 박정희 의원이 사실상 뭐 확정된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부의장에
그래서 지금 보면은 도의회도 그러고 어느 지역은 보면은 그 민주당이 다 갖고 가요.
완전 다 민주당에서
네. 그런데 이제 우리 그 충청북도의회라든지 청주시의회는 그래도 사이좋게 부의장은 나눠서 좀 이렇게 하는 아주 그런 모습을 보여주니까 참 마음이 참 흐뭇하네요.
나눠서 좀 이렇게, 예. 그렇군요.
네.
알겠습니다. 아, 충청북도 의회를 비롯한 도내 시군의회 이제 의장단 상임위 원구성이 확정이 되는 이런 모양새인데요. 어쨌든 앞으로 의회에서는 도민과 또 시민과 군민들만을 바라보고 생각하고 또 위하는 그런 의정을 펼쳤으면 좋겠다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오늘 도움 말씀 함께 나눠주신 홍순목 시사평론가였습니다. 오늘 도움 말씀 고맙습니다. 네.